일단 짠 한번 할까요?
오케이. 아, 이거 짠 한번 할까요? <laughs>
엉망이네.
오케이, 슬슬 끓는다.
벌써?
그냥 기포 조금 올라와.
맞아, 기포 조금 올라왔어.
야, 뭐부터 넣을 거냐, 근데?
배추를 일단 먼저 넣고 좋다. 어, 청경채랑 나머지는 좀 천천히 넣어도 돼.
여기다가.
배추부터 넣어야지.
일단 내려놔. 그 집기들. 좋습니다. 이게 한 개씩 넣으면 언제 다 하겠냐.
아,
이렇게 포장되는 게 진짜 자취생들한테는 좋지.
맞지. 그리고 이 코로나 시국에 굉장히.
뭐 개인의 스타일이지 않을까 그럼?
근데 맥주 없지? 너 소주 괜찮아?
어.
오케이.
나쁘지 않지.
재원이 형 먹을 땐 소주 먹어야지. <laughs> 둘 다 알았네.
확실해?
응.
확실해?
응.
아 그래? 아니 아니 틀릴 수도 있어.
아, 나 그럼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 말 어떻게 해야 돼? 아, 너무 빨리 눈치챘나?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그니까 이제 하나 세 개 세 번에 맞는다고?
그래?
세 세 번 말한 거야? 아니 세 번에 말할 수가 있어?
그렇네. 그렇네.
세 번? 아니 나는 예상이 하나도 안 가네.
야,
아니 그니깐가? 아닌데? 아니 어떻게 세 번에 연속 맞았어?
그래?
어 나 맞춘 건가?
근데 방금 거는 나 솔직히 눈치 까라고 친 거였는데.
그치.
음.
이 라이스 페이퍼죠?
음.
월남쌈.
아, 이거를 뜨거운 물에 담가 먹어.
맞지?
어, 담가 담가.
일단 하나 우리끼리 아, 이거 각자 하나씩 먹어보자.
아, 오케이.
오케이.
좀
맛있다. 약간 확실히 신선한 느낌이 나네.
음, 파인애플 생각보다 괜찮은데?
어, 굉장히 fresh해.
원래 월남쌈에도 파인애플 자주 들어가.
맛있다.
아, 그래?
내 스타일이야.
아, 괜찮은데?
이거 되게 맛있는데?
맛있다. 야, 이거 근데 싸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응.
일단 한잔 하시죠.
샤브샤브 괜찮은데?
야, 국물도 맛있는데?
음. 우리가 먹었을 때 아직 덜 우려졌나 봐. 야, 근데 생각보다 맛있지 않냐?
근데 맛있다. 아, 나 근데 진짜 맛있어. 나 약간 이런 음식 진짜 오랜만에 먹어.
나 솔직히 기대 안 했거든? 포장이잖아. 솔직히 기대 안 했어.
근데 진짜 가서 먹는 거랑 진짜 다를 바 없는 약간 진짜 좋은 퀄리티.
어.
아, 근데 이거 쌈을 이쁘게 못 싸겠어. 아, 씨, 쌈 이쁘게 싸는 게 힘든데?
아, 그건 맞아. 쌈 이쁘게 싸기가 힘들어.
어, 아, 약간 이쁘게 싸서 되게 그림을 하나 만들어 보고 싶은데 쉽지가 않다.
내가 촌놈인가?
다 삐져 나오는데? 꽃마름 샤브샤브 굉장히 좋네. 오, 잘 싼 것 같아.
그러면 잠만, 나 일단 잔 채워놓고 있어.
오케이.
너도 한 잔 받아.
어, 피디님 한잔 하실래요, 진짜? 어.
어, 선 등장하는 거 잊지 말고.
맞지? 여러분들도 같이 한잔 한다는 생각으로 한번 여기 같이 어, 여러분들과 함께 짠 좋습니다.
아, 저기까지 가야 돼? 어, 아, 깜짝아.
짠하고 바로 월남쌈을 한 입. 아니 진짜 맛있다. 음, 너무 맛있어 진짜.
음.
진짜 먹는 게 행복해. 이 피디님이 계속 오는 이유가 있거든.
너무 맛있어.
그치? 저 영진 씨, 영진 씨를 위한 쌈을 하나 쌌어요.
네. 뭐 있는데요? <laughs>
와우. 진짜 잘 쌌어.
음.
이쁘게.
아주 오붓하네요.
음? 음.
만두.
어, 맞다. 아까 한 거 말해야 했는데.
어, 뭐야? 왜? 일단 또 그 육수의 깊은 맛을 위해서 야채를 좀 더 넣어주고요. 좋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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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지.
야채를 좀 팍팍 넣어주시면 안 되나요?
아, 저 이거 다 낼까요, 그냥?
다 넣으면 너무 많을 것 같고.
오케이, 배추 위주로.
어, 진짜 맛있긴 해.
한 시, 조금 이따가 단어 하나 추가할까?
그럴까?
아, 영진 씨가 이 생각보다 말을 안 하시네.
내가 말을 안 한다고?
아, 그 단어를 말을 안 하시네.
그래, 일단 먹고 해.
뭐지? 아,
음, 맛있네.
음,
괜찮지 않아? 육수?
음.
피디님?
예.
그 소주 좀.
예, 예.
일단 피디님 하나.
꽃마름이 이 코로나 시대에 요- 약간 요, 요즘 음식점 가서 먹기가 살짝 좀 그렇거든.
아, 그건 맞아.
마스크를 못 끼기 때문에 음식점은 상당히 위험하거든.
아, 그건 맞아. 위험해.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친구들이랑 같이 끓여 먹는 거 되게 좋습니다. 뭐지?
음.
아니 쌈이 하나밖에 없는데? 존나 많이 먹긴 했다.
너 먹어.
아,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아, 또 있다고?
더 있다고?
또 있어.
뭐야, 왜 이렇게 많이 줬어? 아니 이게 하나 더 있네?
아, 이거 예측을 못 하겠네. 아, 괜찮네 여기.
그러니까 이게 난 이제 제가 피디님을 위해서 쌈을 하나 싸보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 여기서 피디 챙긴다?
그 피디님을 위해서 어, 고기 위주로.
그러네. 님은 아니네.
음, 맛있네.
그래?
뭐 이게 맞는다고? 맛있는밖에 안 했는데? 뭐야?
이 정도면 몸은 원두 지치는 게 병신 아니야?
맛있네. 진짜 맛있어요. 아우, 딜리셔스. <laughs> 딜리셔스. 어우, 저 딜리셔스로 할게요. 이제. 아, deli delicious. 꽃마름 딜리셔스. 야. 오케이.
야, 근데 어떡하냐? 고기 다 떨어져.
고기가 다 떨어졌군요.
그렇군요. <laughs>
<laughs>
죽 해야 되나?
네, 면도 있고 국도 죽도 있고.
면이 있다고? 아, 이거 면이구나.
어.
일단 면부터 해야겠네. 야, 아, 맛있긴 하다.
야채도 많이 왔어요.
경기도에는 지점이 어디, 어디 있었지? 하단부에는 없었지? 다 북부 쪽이랑 서쪽에 있었지?
고양이랑 평택 쪽에 있었던 것 같아.
너무 남부에 있구나. 평택은 근데 좀
고양은 고양은 두 군데.
아니, 평택. 고향은 갈 엄두가 안 나거든.
평택은 너무 먼데.
평택도 멀긴 해. 그치? 아, 씨.
여러분 근데 진짜 요즘 어디 친구를 만나도 어디 할 게 없어요. 이렇게 친구 자취방에서 이렇게 샤브샤브 시켜가지고 꽃마름이랑 함께 한잔하는 거 최고입니다. <laughs> 굳이 여기서 시킬 필요 없이 뭔가 마, 자기가 좋아하는 살이 있잖아. 뭐 만두를 좋아하면 그냥 만두만 냉동 만두 존나 사와서 여기다 넣어 먹어도 존나 맛있을 것 같아.
어, 그거는 괜찮은 아이디어긴 해.
그치?
그러니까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다는
맞지? 약간 자기만의 방식으로 응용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충분히.
아, 그걸 생각 못했네.
포장의 장점이지.
그치?
우리가 좀 준비를 덜 했네.
맞지?
아, 준비를 들었네.
우리는 약간 딱 준 것만 있긴 한데 약간 근데 진짜 맞지?
아, 진짜 물만두 같은 거 딱 사가지고 노브랜드
그치 그치.
그러니까 물만두만 딱 해서 넣어도 존나 맛있을 것 같고.
물만두 해가지고 드드드닥 했으면. 피디 있어?
없어.
없어?
소세, 소시지 먹어 소시지.
피디한테 좀 님 좀 붙이세요. 존중을 해줘야죠. 피디가 뭡니까?
<laughs> 제가 미쳤어요? <laughs> 영어 처음 하시는 진짜
<laughs> 어.
맞나?
사실 우리가 이 삼각대를 한번 보여줘야 돼. 이 삼각대가 제일 부드러워. 아 근데 국물이 이게 날이 갈수록 시간이 갈수록 굉장히 진해지고 있어.
어, 그래서 맛있는 것 같아.
그지?
응. 좋은 것 같지만
와, 와 근데 국물이 미쳤어. 그 느낌으로. 네, 이제 저희가 고기를 다 먹어서 이제 면을 한번 넣어볼게요. 면도 이게 약간 주황색입니다. 약간 당, 당, 당근으로 만든 것 같은 약간 그런 면입니다.
이거 나 맨 처음에 당근인 줄 알았어. 나 당근인 줄 알았어.
굉장히 친환경적인 eco-friendly한 면이죠.
일 인분 정도인 줄 알았는데.
칼국수면이랑 터지면.
이거 쌈 하나 싸놓고 술 한번 먹는 거 어때요, 영진 씨?
아, 참 좋죠. 아, 근데 이거 쌈 쌀 때 개 뜨거울 것 같아.
야, 그러게 쌈 자체가 존나 뜨거워지겠네.
아, 근데 나 뜨거운 걸 진짜 못 참아.
Oh yeah! 어, 정말 오랜만에 때렸습니다. 오케이.
진짜?
어.
못 참아?
어. 못 참죠. 아, 이런 건 참을 수가 없어요.
뜨거워?
아우, 뜨겁죠.
아니, 뜨거운 걸 진짜 못 참아라 했는데 맞았다고?
그럼요. 와, 뜨거운 걸 진짜 못 참죠. 술을 어디 가서 먹어? 어, 여, 와, 먼저 하세요.
먼저 찍어. 에이, 또 매너, 매너가 있지.
아, 오케이.
웃어?
근데 이거 칠리 소스가 칙칙해요.
음.
그치? 그냥 안에 뭐가 있든 그냥 이거 찍어서 먹으면.
음.
아, 근데 이거 되게 굉장히 구성이 알찹니다. 날달걀까지.
와우.
그런 식으로 가죠.
어, 일단 각자 퍼가고.
어, 뭐 그래도 좋죠.
아, 근데 국물이 이제 없, 이제 국물이 없는 게 좀 아쉽네.
그러네. 이
어, 약간 국물로 좀 목 좀 축이고 했어야 되는데.
이게 또 소주 먹을 때는 국물이니까.
아, 맛있네.
음. 어, 꾸덕꾸덕하고 좋다. 꾸덕꾸덕하고 좋다 했는데 맛없다고? 어, 뭐지?
음.
맛있죠? 야, 이거 소주 안주야. 아니, 뭐 다 그냥 막 맞는 거 같은데? 야, 나도 집에서 일단 집에서 샤브샤브를 이렇게 해 먹는 게 처음이야.
음.
처음인 것 같아.
아, 진짜?
응.
그럴 수 있지.
그치? 집에서 잘 안 해 먹지 않나?
사실 준비하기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맞지?
음.
음. 근데 마무리 어떻게 하냐? 마무리를 해야 되잖아.
아니, 마지막으로 얘가 금지어 하나 딱 해가지고 마지막에 빡 치고 끝낼까?
그래. 맛있네요.